내 주변인이 특정인을 피한다면 당신도 예외가 아닙니다. 최근 들어 많은 이들이 주변에서 특정인을 피하거나 무심코 나쁜 소문을 퍼뜨리는 상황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특히 이 문제가 자칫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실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특정인을 대상으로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심지어 멀리서 크게 외치는 모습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죽어라는 말이나 수치심을 주는 언사를 듣게 되면 이는 그 대상에게 심각한 심리적 고통을 주게 됩니다. 이러한 행동은 남녀노소 국적을 가리지 않고 발생하며 심지어 아주 어린 아이들조차도 가해자의 일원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고층 아파트나 주택에서 아래층 또는 위층 사람들이 특수한 장비를 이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경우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스트레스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신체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고통과 심각한 결과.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히 가해자에게서 괴롭힘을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피해는 일상생활 전반에 걸쳐 광범위하게 퍼져나갑니다. 피해자는 다음과 같은 심각한 영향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신적 고통. 지속적인 괴롭힘은 불안, 우울증, 공황장애와 같은 정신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체적 건강 악화. 사회적 고립이 심해지면서 신체적 건강도 덩달아 나빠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심장병, 고혈압 등 각종 질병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사회적 고립. 주위 사람들이 피해자를 기피하게 될 경우 격리감이 더욱 심해지고 이로 인해 피해자는 더욱 심각한 심리적 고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들은 또 다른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